여기요? <laughs> 어, 자동문 쫙 열립니다.
네.
예, 진짜 기생충 나오는 그 집 같네요. 잠깐만요. 어, 이게 뭐예요? 자, 저는 지금 명지 오션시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진짜 제가 정말 궁금했던 집, 여기는 제가 지나가면서 진짜 한 번쯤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 내부가 너무 궁금하기도 했는데 바로 어, 명지 오션시티에 있는 엘크루블루오션입니다. 뭐 흔히들 서부산의 찐부자 아파트다 이런 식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집 중에서도 제일 큰 집, 팔십팔 평형 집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주인분과 함께 인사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오늘 가볼 집이 여기 앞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일 층이잖아요. 근데 이 창문이 보니까 제가 도대체 뭐 어떻게 생긴 건지 모르겠어요. 이 집이. <laughs> 무슨 이런 창문이 다 있나요?
이게 밑에 작은 거는 지하, 복층, 지하, 복층에서.
네. 네. 단순하게 말해서 지하실이 있단 말이네요.
네, 그렇죠. 복층 밑에 전체가 지하실이죠.
<laughs> 네. 네, 이 한번 보십시오. 저기 뭐 이상한 옛날 목욕탕에 있는 타일 같은 것도 붙어 있고 장난 아닌데요. 안에 어떻게 돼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저, 네. 저, 저 우편함이 굉장히 단촐합니다.
여기는 철새 보호지라서 오 층밖에 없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오 층밖에 없어서 네, 저런 우편함은 진짜 아파트에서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일 층임에도 엘리베이터를 타고 갑니다.
네.
네.
퀸덤.
뭐, 뭐지? 이게 왜 킹덤으로 돼 있어요?
<laughs> 부도 났어요. 원래 영조주택에서 퀸덤 성공한 다음에 이제 저희 아파트 짓다가 그때 경기가 좀 안 좋았었나 봐요.
네.
그 부도 나가지고 이제 마무리는 대우조선 해양에서 하면서 이제 엘크루 이름으로 이제 됐는데 여기 엘리베이터 전부도 이제 퀸덤 돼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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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자, 여기거든요.
<laughs> 찍지 마.
<laughs> 아, 아, 다 찍을 거예요.
이거 찍지 마.
다 찍을 거예요. 자, 문이 열렸고요.
네, 들어가시죠.
예, 지금 초긴장 상태입니다.
네.
예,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입구거든요. 신발을 어디서부터 벗어야 되죠?
여기서 벗으시면 네.
아, 여기서 벗으면 됩니까? 예. 아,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뭐 이상한 퍼가 있고 입구부터 난리가 났는데요.
네.
아, 대저택이 지금 열리는 것 같은데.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네.
<laughs> 네.
네, 그림도 뭐 여러 가지 달려있고 한데 일단 아, 대단합니다.
네.
지금 이거 벽체가 천연 대리석인가요? 장난 아니네요.
원래 여기 시공 자체를 이제 영조주택에서 하다가 갔는데 바닥하고 이게 벽체 이런 거는 저희가 인테리어 하면 손도 안 댔어요.
네.
이게 너무 좋은 거라고.
아, 순정이에요?
네네. 좋은 거라고 손대지 말라고 이제 인테리어 업체에서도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아, 네.
좋은 거라고.
와, 장난 아니네요.
네. 뭐
여기요. 와. 자, 팔십팔 평이죠. 옆으로 뭐 이상한 것도 보이는데 일단 거실부터 쫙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운동장이네. 와, 축구공 들고 올 걸 그랬네요.
있습니다.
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와, 이거 지금 보니까 부엌, 그리고 식당 공간, 그리고 거실 이렇게 삼 등분 돼서 있고요. 거실 쪽이. 지 앞쪽으로는 이게 정남향 집이기 때문에 햇살이 잘 드는데 이제 여기가 일 층입니다.
네.
그죠? 예, 굉장히 멋진 view가 나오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저렇게 주방 쪽이 나옵니다. 아, 와, 이건 또 뭔가요? 이 거울을 이렇게.
거울이 아니라 여기가 이제 복층이에요. 이제 복층에서 바라다 보면 거실을 통하는 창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복층이 보일 수 있도록 예, 돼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 말씀하신데 제가 이해를 잘 못하겠거든요. 한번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우선 안방 쪽을 한번 보시고 들어가시죠.
아, 예. 네.
원래 안방 여기 전체가 개폐가 되는 문이었어요. 횟집처럼.
예.
저희는 그 문을 다 떼고 이제 벽을 아예 설치를.
음, 벽체로 만드셨네요. 자, 그리고 여기 안방입니다. 이게 다 순정, 예.
바닥은 전체 다 있는 마루고 저 벽도 닫으면 파티션인데 이제 저것도 원래 있었던 거 그대로예요.
예.
이제 나무가 더 좋은 거라고 해서 그냥 놔뒀는데 그냥 뭐 단촐하게.
아, 예.
<laughs>
<laughs> 아, 안방 너무 넓네요, 진짜. 엄청 크네요. 와, 그리고 저기는 이제 부부 욕실 같거든요. 부부 욕실이 대단합니다. 여기 드레스룸, 양옆으로 드레스룸이 있고요.
네.
예. 와, 어, 이거 망사로 돼 있는 것도 처음 보는데.
음. 아, 이거, 이것도 원래 아파트에 있었던 건데 떼서 버리려는 걸 그분이 이게 무슨 엄청 좋은 거라고 떼지 말라고 해가지고 이, 네.
예. 아, 이게요? 아, 그렇구나. 쇠로 돼 있네요, 이거.
네네. 여기 오른쪽에 자동문 열리시면 들어갑니다.
네. 와, 예? 자동문이라고요?
네.
어, 잠깐, 이게 지금 순간 대중목욕탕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예.
<laughs> 눌러주세요.
자, 아니, <laughs> 집에 이런 건 처음 봅니다.
네.
예, 무려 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보니까, 어, 와, 저, 잠깐만, 이거 카메라 잘 안 잡혔거든요.
들어가십시오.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아, <laughs> 이거 보세요.
<laughs>
어, 자동문 쫙 열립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예. 와, 백화점이네요. 와, 무슨, 이것도 다 순정인 거죠? 예.
네, 여기 이제 다 순정이고 이 돌이나 이런 것들이 좋은 거라고.
네. 예.
네.
그리고 여기 문 열면 그냥 밖에 나오는 거네요. 그죠? 아, 욕실이 대단한데 여기서 실제로 목욕을 합니까?
하죠.
아, 진짜요?
네. 네네.
아, 그 분?
물 채우는데 한 삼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엄청 깊어가지고.
<laughs> 물이 많이 들어가요.
네.
이 자체는 이제 손을 안 댄 원래 그 영조주택에서 시공한 그대로 벽체도 그대로고.
네. 네. 이게 이제 이천십이 년이죠? 예, 이천십이 년이면 구 년이거든요.
네네네.
구 년 전인데도 진짜 감각적으로 잘 해놨어요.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옷을 많이 수납을 해놓으셔서 뭐 자세히는 안 찍겠지만요. 어? 이게 뭐예요?
어, <laughs> 이거 닫았다 그럴까?
<laughs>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아, 이게 비밀의 방인데 열어놨네요.
<laughs> 여기 뭐 <laughs> 여기 뭐 누구 다른 사람 살고 있고 그런 거 아니죠?
네.
막 송강호 씨가 막 나오고 그런 거 아니죠?
불 켜드릴까요?
<gasps> 우와, 뭐 이런 데가 다 있죠.
불 켜드릴까요? 어, 이런 게 저희 집에는 이제 세 개가 있는데, 어, 저 안에 보면 금고가 있어요.
예.
금고는 무서워서 못 닫는데, 네, 들어가 보십시오.
예. 한번 들어가도 되나요? 어, 와, 제가 이런 거 있는 집은 처음 봅니다. 와, 이거 진짜 약간 그거네요.
저도 처음입니다. <laughs> 네.
진짜 기생충 나오는 그 집 같네요.
좀 겁이 나죠.
예, 약간 맞죠?
밤에는 조금 겁나서 잘 안 들어오고, 저 금고가 특히 조금 음, 너무 두꺼워서 사용을 안 하고 열어두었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아, 이게 금고예요?
네.
아, 맞네요. 그냥 문인 줄 알았더니 금고였네요.
한번 가시면 닫히면 못 나올까 봐.
아, 지금, 예.
<laughs> 네, 문이 엄청 좀
어, 진짜 무섭다. 우와.
<laughs> 자, 이거, 이거 금고입니다. 와, 이거 뭐 그거 뭐냐, 도둑들 그런 영화에서 보던 그런 이렇게 막 풀잖아요. 이렇게 금고 풀어가지고 들어가면은 금고방이 나와요, 무려. 자, 제가 여기 들어가서 이제 집주인분께서 문을 닫아버리면 저는 이제 평생 여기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와, 진짜.
들어가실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무서워요.
닫아볼까요? 무서워서.
아, 진짜 무섭네요, 근데.
네.
예. 와, 이게 이제 단독주택이 아니고 아파트거든요. 아파트에 이런 공간이 있는 거는, 와, 진짜 충격이네요, 충격. <laughs> 금고. <laughs> 네. 아, 금고방 대단합니다, 진짜. 자, 쪼그려서 나가겠습니다. 와, 숨이 가빠오네요.
네, 이런 공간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예. 아, 진짜요?
네.
네, 어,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충격적이죠.
예. 야, 자, 지금까지 안방을 보여드렸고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거실로 나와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이 층 한번 올라가면.
아, 그럴까요? 아, 아까 전에 일 층이랑 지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이 층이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죠?
어, 그 복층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clears throat> 네.
근데 여기도 방이 하나 있어요.
아, 예. 아, 그렇구나. 자, 어디요?
보실래요?
여기요?
네, 안에 엄청 더러우니까 대충 맞죠?
<laughs> 예.
여기 와인 창고예요.
잠깐만요.
근데 찍지 마세요. 엄청 더러워요.
아, 예, 예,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네.
예.
<laughs> 원래 복층 밑에 전체가 밑에도 보시면 이거는 나무로 해서
와. 예. 아, 저 안에 보니까 진짜 그 제가 그 보르도에서 봤던 그 와인 숙성 창고가 있거든요.
네네.
랙이 딱 짜져 있어요.
그래 그대로 있어요.
예.
네.
와.
이대로 술 다 먹으면 한 이천 병 안 들어갈까?
계단도 한, 한 여덟 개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니까 또 새로운 공간이 나와요. 근데 이 올라가다 또 갑자기 층고하고 이 조명이 보이는데요.
네.
이 조명 장난 아니네요.
저 뒤에 그 계단
와, 예. 전체적으로 조명이 다 이어져 있는 게 진짜 약간 백화점 조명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여기로 가면은 와, 회장실이 나오네요. 아, 오, 이 뭐죠? 영화관이 나옵니다. 와, 자동이네요, 이거.
네.
예, 커튼이 열리니까 또 밖에 밝은 세상이 또 학교와 함께 보이고요.
네.
요 바로 옆에 있는 게 또 오션 초등학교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지금 이게 원래 이제 설치되어 있었던 건데 이 냉장고가 엄청 비싼 냉장고라고 이제 빌트인인데 와인 넣을 수 있는.
어, 예. 와인 냉장고. 잠깐만요. 이 와인 냉장고가 엄청 크거든요. 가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고.
네, 아예 빌트인으로 이제.
네. 어, 여기 brand name 적혀 있는데.
그리고 이 책상도 붙박이라서 뗄 수가 없어요.
아, 이것도 붙박이에요?
네네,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데 뗄 수가 없어요.
아, 네. 와, 그럼 여긴 진짜 그냥 이렇게 영화관으로 사용하라고 만든 그런 공간 같네요.
네, 이렇게 영화 보려고 불 바꾸는 거.
아, 이게 또 불이 이래 되는구나.
네, 영화 보는 불, 뭐 책 읽는 불, 음악 듣는 불, 밝을 때, 흐릴 때, 밖에도 다 이 빛, 네.
네. 아, 예. <laughs> 아, 진짜 많네요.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이게.
여기는 곧 좀 이따가 영화를 한번 보시기 위해서 영화 보는 걸로 해놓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들어오기 전에 이제 스피커가 한 개당 삼천만 원짜리 스피커를 다 해놨었어가지고, 또 앞전에는 뱅앤올룹스 이제 엄청 비싼 스피커를 해놨는데 그 띠 가셔가지고 <laughs> 저는 이제 보스 스피커로 홈시어터를 이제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
네. <laughs> 네. 음. 네.
운동도 하면서 영화도 보고 이제 리클라이너 설치해서 힐링하는 공간을 만들어놨습니다.
아. 네. 와, 여기 공간 장난 아니네요 진짜.
네, 층고가 엄청 높아가지고
예. 층고가 한 육 미터가 넘나요? 아.
정확히는 못 재봤는데 에어컨 설치하시는 분이 욕하고 갔어요.
네.
<laughs> 너무 높아서 돈 더, 돈 더 달라더라고요.
<laughs> 예. 돈도 받던가요? 아, 그쵸. 그럴 것 같아요.
네.
여기 진짜, 아, 장난 아니에요.
문도 방음문으로 되어 있어서 영화관 문이에요.
예. 예, 두꺼운 문입니다. 네.
똑같은 문이에요.
아, 그러네요.
네, 엄청 무겁습니다.
예.
그래서 닫아놓으면 바깥에 영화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네.
아, 예. 엄청나다 진짜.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네네.
자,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볼까요? 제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가 식탁을 놓아놓은 식당 공간과 그 다음에 주방이거든요. 아, 여기도 크기가 어마어마하고요. 어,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이상한 것도 좀 보이고 하는데 한번 같이 가볼까요? 주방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가운데로 위치하고 그 좌우로 싱크대와 그리고 가전이 있거든요.
네, 원래 빌트인으로 밀레 오븐, 뭐 밀레 커피 머신, 팔백만 원짜리 머신,
아, 예. 빌트인 가전이 엄청난데요. 이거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밀레라는 브랜드의 이제 오븐하고 커피 머신, 음, 이게 한 팔백만 원 정도.
음, 음. 커피 머신이요.
네네, 한다고. 네, 뭐 밀크 스팀도 다 되고 해서 좋은 기계라고 합니다.
아, 예. 예. 죽이네요. 와, 이건 뭔데요?
네. 이건 전자레인지인데요.
전자레인지. 아, <laughs> 그렇구나.
<laughs>
그 여기는 다 그냥 수납인가요?
네, 이거는 이제 이게 붙박이 수납장인데 그냥 전부 다 장, 이 전체로 다 되어 있고,
예. 네. 예. 아, 너무 럭셔리합니다, 진짜. 그리고 이쪽으로 가니까 지금 주방창이 아주 크게 있고요. 주방마저도 정남향을 보고 있네요.
네, 좀 더워요.
예. 예.
그래서 요것도 냉장고.
그래서 지금 아, 이거 빌트인 냉장고.
네, 원래 해주신 냉장고 밀레 거.
예. 아, 그러네요.
네.
저기 지금 뒤쪽에 있는 그 가전들이랑 깔맞춤이거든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까지 들어있고, 어, 저기도 똑같은 거 있는데 저긴 수납인가요?
저거는 라면, 라면 들어있는데요.
아, 여긴 수납이에요.
네.
아, 예.
그리고 이게 식기세척기.
이건 식기세척기.
네, 월풀 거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아, 그래요?
이거는 초음파, 은나노 초음파 세척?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이게 뭐예요? 과일 씻는 건가요?
네네네. 원래 빌트인으로 매립돼 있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주방은 여기랑 뒤에 여기 보시는 작은 주방 하나랑.
아, 예. 이거, 와, 이건 무슨 용도죠? 코브라인가요? 이거, <laughs> 이거 뭐예요? 그냥, 에?
행주 씻는데. <laughs> 행주 씻는.
아, 행주 씻는 거.
<laughs>
말씀 편안하게 하세요. 행주 씻는 게 부끄러운 건 아니잖아요.
행주 씻는데요.
<laughs> 아, 행주 씻는데.
<laughs> 네, 부끄럽네요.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작은 주방인데, 네, 인덕션 없이 여기는 이제 가스 그대로 해놓고 빌트인으로 쌀통, 도마 세척기, 조그만 그냥 미니 주방이라고.
아, 보조 주방이네요. 음. 아, 뭐 빌트인으로 가전들이 없는 게 없네요.
그쵸. 그래서 이사 들어올 때는 여기 세탁기도 있었어요.
다 들어있네요, 지금 뭐. 예.
이 자리에 원래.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뗐- 뗐어요. 저희 세탁기가 있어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네, 미국 미제 세탁기가 있었습니다.
와.
근데 사실 여기가 저희가 집이 출입구가 두 개였어요. 아까 들어왔던 현관 하나랑 여기로 들어오는 현관이 두 개였어요.
네.
여기는 이제 주방으로 바로 이제 일하시는 분이 들어오는 문이었는데 저희는 그 공간이 좀 필요가 없어서 이제 그 문을 없애고 그냥 세탁기, 세탁방으로.
음. 네. 아, 원래라면 여기에 출입, 출입문이 있단 말씀이시네요.
현관이죠.
이건, 이 테레비 이건 뭔가요?
네.
이것도 기본으로 달려 있는 거죠, 원래?
네네, 여기다 달았는데 테레비 나오는지는 모르고 한 번 안 틀어봐가지고.
아, 그, 아, 그거네. 요새 그 주방에 달리는 십 인치 그 스크린인데 여기는 이런 게 달려 있네요.
아, 네.
와.
아마 나올 겁니다.
<laughs> 예.
틀면 텔레비전 나올 거예요.
아, 그렇네요.
아, 안 나오네.
<laughs> 아, 일어나면 오랜만에 보는데요.
<laughs> 네.
네, 여기까지 해서 주방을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화장실이 세 개예요.
네, 화장실 세 개인 집. 네, 부의 상징 화장실 세 개. 네.
<laughs> 저쪽 안방 화장실 아까 보셨고, 이거는 게스트 화장실.
네. 네. 음, 게스트 화장실.
네.
네, 그리고 뒤에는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서랍장도 있어요. 그리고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사실 여기 현관 앞쪽인데,
네. 어, 이쪽으로 다시 왔는데요. 이 계속 너무 넓은 집을 왔다 갔다 거리니까 좀 헷갈리실 거거든요.
음,
여기가 아까 전에 우리가 처음에 들어왔던 현관입니다. 다음에 이쪽으로 가게 되면 방, 방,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화장실. 네네.
네.
이쪽은 그냥 어, 네, 여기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네.
아, 아이 방인가 보네요. 네. 네, 이렇게. 아, 드디어 평범한 공간 한 개 찾았습니다. <laughs> 이 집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평범한 공간을 찾았습니다. 작은 방. 네.
네.
그 다음에, 네, 근데 여기는 저기 혹시 또 굴, 굴 같은 거 또 있나요, 여기에?
여기도 작은 방. 네, 여기 지하로 들어가요.
아, <laughs> 아, 또 있네. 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 다시 포복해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니까, 네, 여기 또 뭐 나오거든요. 아, 여기는 이제 애들 놀이방으로 이제 사용하시려고 이 준비를 해 놓으신 모습이에요.
네. 저쪽으로 이제 블라인드는 이어져 있는데 사실 지하는 손은 통하는데 벽을 엄청나게 튼튼한 거라 가지고 틀 수는 없어요.
네. 아, 이거요.
네.
아, 그럼 이 벽을 틀면 저 건너편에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금고방이 있는, 아, 아닌가요?
음, 아, 금고방이 맞아요.
금고방이 있는 거죠?
네네네.
네, 그런 거죠.
네.
와. 자, 다시 굴다리를 다시 나가겠습니다. 어! 네. 와. <laughs> 네. 집 구경 와서 이런 체험은 또 처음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화장실.
간편하게 돼 있는.
네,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있어서, 화장실도 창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명지 오션시티에 있는 엘크루블루오션 팔십팔 평형 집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진짜 제가 정말 몇 년 전부터 한번 들어와 보고 싶었던 그 집을 오늘 실제로 눈으로 봤습니다. 진짜 엄청납니다. 마치 그 영화 기생충에 나왔던 그런 집을 오늘 실물로 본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네.
네, 맞죠. 사실 이번에 그 기생충 영화 보면서 어, 우리 집 비슷하다는 <laughs> 그렇게 어, 지하 내려가 봐라고 어, 누구 있는 거 아니냐고 네, 좀 겁도 났었는데 좀 저도 그런 느낌 많이 받았어요.
<laughs> 네. 아, 진짜, 예. 음.
근데 이번에 태박님 오신 기념으로 기생충 집 오신 기념처럼 짜파구리를 준비했는데 네, 짜파구리 한 그릇 하고 가시죠.
예. 예. <laughs> 아, 진짜요? 예. 아, 예. 예.
<laughs> 채끝살로 준비했습니다.
소고기 들어갑니까? 아, 알겠습니다.
네, 투뿔로.
<laughs> 예. 아, 진짜요?
네.
네, 알겠습니다.
칠십팔 평이에요.
칠십팔 평이야.
네.
아, 만만치 않은 집이네요.
저기가 뭔지 아세요?
어떤가요?
저 유리.
저 엘리베이터 아닌가요?
아닙니다.
와, 이거. 자, 계단을 이렇게 올라와서요. 어, 왼쪽으로 가니까 여기 세탁실로 가니까 <laughs> 오, <laughs> 이거 있거든요. 신비로운 문.
엄청 큰데.
네.